잠시만요.
어, 잠깐만. <laughs>
안녕하세요. 호텔경영학과 이 학번 전수빈.
경영학과 이삼 학번 김서진입니다.
건축학과 이사학번 홍찬영입니다.
잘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전 그래도 외동딸이라 남들보다는 잘 아는 것 같아요.
어, 저는 저희 집 막내딸이라서 부모님이 엄청 예뻐해 주셨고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저는 많이 안다고 생각합니다.
부모님의 생일은
생일은 당연히 알죠. 가장 좋아하는 음식?
음, 고기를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
꿈. 꿈에 대해서는 엄마랑 엄청 얘기를 했는데 엄마는 어렸을 때 보육원 선생님이 되고 싶다고 그랬어요.
어, 예전에 저한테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 말하셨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.
엄마가 꽃이나 막 다채로운 이런 걸 좋아해서 노란색.
어, 노란색? 남색? 어머니 취미는 수영.
취미, 저희 집 강아지 산책하기?
삼월 이십일일.
칠월 십일이요.
오월 십육일.
정답입니다.
이거 뭐 당연히 아는.
아, <laughs> 이런 건 당연히 알죠.
엄마 이번 생일 기대해. 떡볶이.
떡볶이?
네.
삼겹살이라고.
삼겹살이요? 아, 그래서 제가 집에 갈 때마다 항상 삼겹살을.
아, 이거 좀 헷갈렸는데, 아, 요즘 고기 자주 드시, 주시, <laughs> 드시더라고요. 소고기? 맞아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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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박! <laughs> 어. 어, 아니, 근데 어머니가 그 디자인 과셨단 말이죠? 근데 피아노 선생님.
간호사.
간호사. 정답입니다.
어, 맞아요?
아니에요?
정답은 교수였습니다.
정말요? 공부를
좋아하는 색깔 검정색.
노란색? 남색. 노란색? 남색.
노란색.
초록색이었습니다.
초록색? 평소에 아예 안 입는데 초록색을. <laughs>
보라색입니다.
보라색? 보라색 옷을 많이 입으시나?
강아지 산책.
수영 피아노.
교회 가기?
티비 보기였습니다.
티비는 취미라고 할 수 있어요?
아, 걷기. 아, 강아지랑 걷기 이런 느낌. 저랑 걷는 것도 좋아하시고.
맞아요? 어, 맞아요, 맞아요. <laughs> 맞아요.
어, 진짜 최근에 좀 많이 아파서 어머니도 아버지도 걱정 많이 하시고, 어, 많이 챙겨주셨는데 그거 보면서도 더 뭔가 많이 아껴주시고 계시구나 많이 느꼈고 좀 더 어머니 아버지한테 잘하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느꼈고 어, 스무 살 넘어서 성인 되니까 어머니 아버지도 좀 더 저한테 의지하시는 게 눈에 보여서 더 잘하고 싶다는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머니 질의응답하고 아는 거가 뭐가 있는지 모르는 게 뭐가 있는지 이렇게 알게 되면서 더 알아갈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엄마 사랑해요. 아빠도 사랑해.
음, 저희 엄마는 항상 표현도 많이 해주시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시는데 저는 엄마한테 표현도 잘 못하고 엄마가 사랑한다고 해도 항상 그냥 그 나도 이러고 약간 무뚝뚝하게 대해서 너무 죄송해요. 저도 이제 엄마한테 표현 많이 하고 이제 어버이날에도 카네이션이나 뭐 이런 걸로 카네이션 드리고 음, 밥 사드리고 이런 걸로 안 끝내고 어렸을 때처럼 표현도 많이 하고 편지도 써드리고 연락도 자주 할게요. 사랑해요.
엄마, 인천에서 나 전주까지 혼자 보내느라 엄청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, 음, 오 년 동안 건축학과에서 잘 지낼 테니까 엄마도 걱정하지 말고, 음, 걱정하지 말고, 어, 잠깐만. <laughs> 걱정하지 말고 내가 인천 맨날 올라갈 테니까 맨날 맛있는 밥 해줘. 안녕, 사랑해.